우리 친구 만 이 세 친구들입니다. 우리 어, 우리 일 반, 이 반 친구들보다 어, 한 살 더 많은 우리 만 이 세 친구들. 자, 우리 하트팡이라는 노래로 율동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 친구들이 어, 좀 많이 부족하고 해도 큰 박수와, 너네 옷, 옷 어디 갔어? 어, 그래. 자, 우리 친구들 딱 차려 서주시고, 자, 준비가 완료된 것 같습니다. 우리 아름 일 반 만 이 세 친구들의 하트팡 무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음악 주세요.
이따 앵콜 부탁드려요.
자, 박수!
하트 하트 앙, 앙. 엄마 아빠 사랑해 사랑해. 좋아 좋아요 좋아 좋아요 왜 이리 좋아요. 하트 하트 앙, 앙. 엄마 아빠 사랑해 사랑해. 보고 또 보고 매일 또 봐도 하트 앙. 우리 가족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아요. 엄마 아빠 정말 사랑해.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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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하트 하트 앙, 앙. 엄마 아빠 사랑해 사랑해. 좋아 좋아요 좋아 좋아요 왜 이리 좋아요. 하트 하트 앙, 앙. 엄마 아빠 사랑해 사랑해. 보고 또 보고 매일 또 봐도 하트 앙. 사랑해요. 앙.
자, 박수!
분위기 좋으니까 한 번 더. 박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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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트 하트 앙, 앙. 엄마 아빠 사랑해 사랑해. 좋아 좋아요 좋아 좋아요 왜 이리 좋아요. 하트 하트 앙, 앙. 엄마 아빠 사랑해 사랑해. 보고 또 보고 매일 또 봐도 하트 앙. 우리 가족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아요. 엄마 아빠 정말 사랑해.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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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하트 하트 앙, 앙. 엄마 아빠 사랑해 사랑해. 좋아 좋아요 좋아 좋아요 왜 이리 좋아요. 하트 하트 앙 앙. 엄마 아빠 사랑해 사랑해. 보고 또 보고 매일 또 봐도 하트 앙 사랑해요. 앙. 엄마 아빠 이따만큼 사랑해요. 하트 하트 앙.
자, 우리 친구에게 박수 한번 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차렷 경례 감사합니다.